안녕하십니까. 조우진의 WM 컨설팅의 저자 조우진입니다. 이 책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자산가 시장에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분들을 설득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자산가와 대화 과정에서 공감하지 못하면 그건 죽은 지식일 겁니다. 그러한 내가 가지고 있는 풍부한 지식과 경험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자산가와 대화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어떤 질문을 통해서 오히려 고객분들이 간절하게 우리를 원하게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담고 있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기본적으로 대화 나누기 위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지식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크게 자산가를 개인 자산가 그리고 법인 자산가로 구분해서 그분들이 가장 고민하고 있는 사항들을 정리했고요. 그러한 고민 사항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설득할 것인가에 대한 포인트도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